자, 이번엔 이제 아까 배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아까 우리가 배운 내용이 뭐였죠? 맞아요. 꼭지각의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자, 꼭지각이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어떻게 한다? 수직 이등분한다. 수직도 하고 이등분도 하고. 여기까지 무조건 그리면 문제 풀기가 되게 즐거워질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 어디가 육 센티미터로 나와 있어요? 이미 여기가 육 센티미터로 나와 있죠? 이렇게. 그럼 당연히 얘도 똑같다고 돼 있잖아요. 그럼 얘도 몇 센티미터예요? 얘도 육 센티미터, 얘도 육 센티미터. 그러면 내가 원하는 x는 육 더하기 육 몇 센티미터요? 네, x는 그래서 육 더하기 육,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이 정도 이제 할 수 있겠죠? 밑에도 똑같아요. 십일 번 풀어볼까요? 자, 십일 번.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다 풀었네요. 그러면 이미 완벽하죠. 자, 얘가 십사라고 나와 있어요. 십사래요. 십사. 자, 십사는 십사를 뭘로 나누면 몇 수로 나눠요? 맞아요. 이등분 했으니까 이로 나눠야겠죠. 얼마예요? 와, 아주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네요. 이제 x는 칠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다 지금 해결하실 수 있는 거죠? 자, 십이 번 한번 풀어볼까요? 십이 번, 십이 번 문제는 뭐예요? 괜찮을 것 같은데 에이비 equal 에이씨 역시 이등변이래요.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의 크기를 구하라. 이번엔 길이가 아니라 뭐요? 각도를 구하라는 문제. x의 각도. 와, 근데 이거 우리 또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꼭지각에 뭐죠? 이등분선은 밑변을 뭐 한다는 거 배웠어요? 수직 이등분한다. 와, 표시하면서 바로 나, 답이 나오는데요? 자, X 요 이 표시가 뭐라 그랬죠? 몇 도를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죠? 구십 도 이렇게 표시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답을 채워, 채워가 볼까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에이디는, 에이디는 A의 이등분선이므로, 자, 에이디와 비씨는 수직이다. 수직 표시 기호를 요거 따라서, 따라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수직이니까 몇 도다? 맞아요. 구십 도다. 이렇게 쓰시면 충분해요. 자, 성질 이를 아니까 모든 문제가 다 풀렸어요. 선생님처럼 똑같이 처음에는 이등분선의 꼭지짝에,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좀 컬러풀하게 해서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라고 몇 번만 개념을 넣어 놓으시면 여러분 아마 고등학교까지 쭉 어, 구구단처럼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십삼 번을 풀어볼게요.